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 <laughs> 얼굴이 좀 나왔지만 괜찮으시겠죠?
네. 무슨 제품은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주는 거지.
아, 맞아. 여기 보이세요? 제가 이런 걸 먹었어요.
여기 좀 더 구체적으로.
어, 어, 여기 수플레, 수플레 보여주세요. 수플레.
원래
이거 베이컨도 보셨고.
어, 보셨어요. 아, 수플레.
같이 찍어 이렇게.
어, 이런 걸 먹었는데 제가 사진을 어, 이렇게 다 먹었어요, 제가. 근데 이제 그만, 그만.
이거, 이거 해야 되는 거야.
<laughs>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런 분위기의 식당입니다. 많이 먹었어요.
제가
맛이 어땠냐면은 에그인의 같은 경우에는 두 명 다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했는데 먹어보고 맛있고 또 먹을 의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냥 뭐 그냥 so so? So so였던 것 같습니다.
저 할 말 있는데 제가 쓰는 컨실러인데요.
네, 뭐 말씀하세요. <laughs> 아, 지금 홍보하시는 거예요?
이게 굉장히 간편하고 좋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틱톡 타입이어가지고.
아.
죄송한데 뚜껑에 다 샌 거 아닌가요?
아, 살짝 묻었죠?
근데 개인 차에 의해 가지고 안 셀 수도 있어요. 저분이 약간 칠칠 맞기 때문에. 어, 요거는 수플레였는데 좀 부드럽긴 했는데 제 기준에서 완전 만족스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베이컨이 좀 맛있었던 것 같은데 베이컨은 이미 접시를 치웠어가지고
베이컨은 사진으로 대체.
예, 자르는 거 보여주는데 왜 안 해?
역시 사람은 좀 고기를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수플레 자르면 이런 느낌?
좀 썩 잘 자르는 편은 아닌 것 같죠? <laughs> 저희는 이걸 먹고 이 차로 쇼자빙을 먹으러 갈 건데 그 쇼자빙 먹는 영상은 제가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!